이천이 년 개원 이래 현재 전체 합격자 수 이천삼백여 명 달성, 대형 방송사 합격자 수 일 위, 전체 칠십여 명의 대형 아나운서 탄생, 케이비에스, 엠비씨, 에스비에스 팔 회 신화적 전원 합격 기록, 연간, 월간, 방송사별, 방송 장르별 합격자 수 일 위 달성. 방송인의 꿈을 현실로 만드는 바로 그곳. 참된 방송인 양성을 위해 끊임없이 연구하고 노력하는 곳. 바로 봄온 아나운서 아카데미입니다. 대한민국 최초 아나운서 전문 아카데미로 시작한 봄온은 국내 최고 방송인 교육기관으로 성장했고 현장에서 필요한 실습 교육을 위해 최적의 방송시설을 갖추고 있습니다. 뉴스와 엠씨 진행을 위한 스튜디오와 라디오 프로그램을 위한 스튜디오, 프롬프터 뉴스를 위한 프롬프터 장비, 기상캐스터와 교통캐스터를 위한 크로마키 등 최적의 방송시설을 갖추고 실전과 같은 교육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또한 수업 시간 이외에도 봄온인들의 완성도 높은 방송 역량 강화와 꾸준한 실력 향상을 위해 실기 스터디룸을 지원해드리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봄온의 대표 도우미 성현미 아나운서입니다. 방송의 매력은 과연 무엇일까요? 아마 모든 사람들의 삶을 행복하게 해주는 희망의 메신저 역할이 아닐까 싶습니다. 자신의 말 한마디와 정보로 인해서 많은 사람들이 행복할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자, 이러한 설레임이 우리 방송인들에게는 기쁨이 되고요. 또 예비 아나운서들에게는 꿈이 되지 않나 싶습니다. 자, 이렇게 방송을 사랑하시는 분들, 또 평생 방송을 하고 싶은 분들을 위해서 저희 봄온이 희망이 되드리고 싶습니다. 무한한 감동이 펼쳐지는 방송의 세계, 꿈이 이루어지는 봄온의 세계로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방송계 각 분야에서 활약하는 봄온인들이 봄온의 가장 큰 자랑거리입니다. 봄온 출신 방송인들은 방송 분야 곳곳에서 최고의 역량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봄온의 전원 합격, 최다 합격의 비결은 무엇일까요? 바로 봄온의 차별화된 교육 시스템에 있습니다. 첫째, 봄온의 삼 대 교육 목표를 통해 최고의 방송 전문가를 교육합니다. 방송 인성교육, 전문진행 능력교육, 공채 대처 능력교육. 둘째, 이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 봄온인들은 사 대 미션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개근, 과제물, 공채 지원, 공채 리허설. 셋째, 봄온에는 삼 대 합격 전략이 있습니다. 학생 사 대 미션 수행, 공채 무상 총점검, 추천 시스템.
봄온의 교육은 티비 라디오 뉴스, 교양 오락 엠씨, 기상캐스터, 교통캐스터, 스포츠캐스터, 음악 디제이, 내레이션, 리포터, 수업 등 총 여덟 가지 방송 장르를 교육합니다.
지난 십삼 년간 봄온 아카데미는 수많은 방송 인재들에게 봄날을 안겨줬는데요.
방송 진행 노하우, 그리고 어떻게 하면 아나운서가 될 수 있는지 모든 것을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겠습니다.
해마다 갈수록 나날이 업그레이드되는 체계적인 시스템을 더해 여러분께 드리겠습니다.
최고의 아나운서들이 여러분의 꿈을 이루기 위해서 도울 겁니다.
최고의 합격률을 자랑하고 있는 봄온 아카데미에서 여러분들의 꿈을 지원해 드리겠습니다.
봄온은 여러분들의 꿈을 이루어줄 수 있는 아카데미입니다.
봄날로 가는 길, 저희 봄온과 함께하세요.
앞서가는 미래형 아나운서 봄온인들, 그들을 지원하기 위한 다양한 프로그램들이 있습니다. 특강, 메이크업, 피부관리, 방송 이미지 컨설팅과 컬러 진단, 의상 특강, 성격 진단 애니어그램 특강, 무상 사진 촬영, 성선배 멘토링 등의 특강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오디션, 공개 추천 오디션, 장르별 킹 콘테스트, 드림 테스트, 파이널 테스트, 수료생 오디션, 장기자랑 및 수료식. 봄온이는 사랑을 실천합니다. 밥퍼봉사, 시각장애인 낭독봉사, 장애인 아나운서 교육을 진행해왔고 이천십이 년 보건복지부 주최 행복나눔인상을 수상했습니다. 봄온의 방송인들은 항상 따뜻한 나눔을 실천하고 있습니다.
봄온의 각종 오디션에 도전하면서 매일매일 성장하는 것 같습니다.
오랜 시간 그 합격생이 가장 많았던 만큼 그 탄탄한 교육 시스템이 봄온의 가장 큰 장점이라고 생각하는데요.
봄온 선배 선생님들의 열정과 애정이 제가 합격할 수 있다는 믿음을 갖게 해줬습니다.
봄온은 저에게 아나운서가 될 수 있다는 자신감을 심어주었습니다.
최고의 방송인은 봄온에서 만들어집니다. 봄온이 당신의 합격을 도와드리겠습니다. 당신의 꿈이 이루어지도록 진심으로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대한민국의 주역이 될 방송인재 교육, 봄온이 함께하겠습니다.
봄온에서 당신의 꿈을 완성하세요.